함께 고백하며 나갈까요? 전능하신 나의 주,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없네. 아멘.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을 다시 고백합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우리 주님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는 주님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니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신실하신
우리 인생이 정해진 수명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에게 부여해 주신 이 정해진 수명은 우리 인간이 짧게도 할 수 없고 길게도 할 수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진 대로 사는 것이에요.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운명론이에요. 운명으로 그렇게 태어났다. 70년, 80년 동안 살다가 죽도록 되어 만들어진 것이 인간이다 라고 사람들은 운명론을 가지고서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본래 인간의 이 수명이 정해졌다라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데, 성경은 무엇라고 말하냐고 하면, 성경은 그 인간의 수명을 자기 스스로 변화시킬 수 있다고 말합니다. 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그 생명의 수명을 변화시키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정해진 그 우리의 그 생명을 여러분 영원한 생명으로 변화시키는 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세계에 널리 퍼져 있는 종교들의 교리를 보면, 종교들의 목적은, 여러분, 대부분의 종교들의 목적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70년이나 80년밖에 안 되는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는데, 짧은 인생을 살아간다. 그런데 그 짧은 인생 살 동안 우리는 떵떵거리고 부강하고 잘 살게 사는 것이 인생이다 라고 세상 종교들은 그렇게 말하고, 오직 그 종교들의 기도나 그 어떠한 이런 집회 포커스를 들여다보면 그들은 그런 것입니다. 아, 잘 살게 해주세요. 잘 먹게 해주세요. 잘 놀게 해주세요. 뭐 우리가 막 건강하게 해주세요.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뭐 죽을 때까지 언제 죽습니까? 그거 뭐 그냥 몇 년 안 되잖아요. 70년, 80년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세상의 종교들은 거기에다 포커스가 다 맞춰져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면 또 달라요. 성경으로 들어가서 성경 속에서 나오는 인물들 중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근데 그 사람들은요, 어떤 역사가 일어났느냐고 하면 아브라함 같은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에 2000년 전에 있었던 사람이 아브라함이잖아요. 2000년 전에 있었던 아브라함이 여러분, 예수님이 사역을 하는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16장에 가보면 아브라함이 살아있다니까요. 아브라함이 여러분 그 천국에 온 이 게하시하고 그 둘이 이렇게 팔짱을 끼고서 있는 모습을 보아요. 여러분, 죽었던 거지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서 있는 모습을 보아요. 성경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과 그 거지가 살아있는 모습을 이렇게 보니까, 저들이 살아있네. 살아있는 모습을 그대로 성경이 딱 한 군데에서 말씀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성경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보면 제자들이 그런 말씀을 하면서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의 변화산에 올라갔는데 모세와 엘리야가 거기에 내려왔더라. 그런데 보니까 모세와 엘리야가 살아있는 그 모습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살도 있고 뼈도 있고 눈도 있고 귀도 있고 코도 있고 손도 있고 발도 있고 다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그 몸을 가진 것처럼 베드로의 몸을 가진 것처럼 살아있는 그 모세와 엘리야가 적어도 700년 전에, 예수님 그 당시에 700년 전에, 1500년 전에 죽었다고 사람들이 말하고 있었던 모세와 엘리야가 살아서 내려왔더라. 지금도 모세와 엘리야는 살아있다니까요. 지금도 예수 믿고 하나님의 나라에 올라간 사람들은 살아있다니까요. 그 사람들은 왜 살아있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왜 살아있겠어요? 예수 믿었기 때문에 여러분 자기의 수명을 변화시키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생명이 영원한 생명으로 변화시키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같이 요한복음 5장 24절에 있는 말씀을 한 소리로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 이 성경 한 구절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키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그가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세 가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됐다는 것입니다.
제한된 수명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하나님이 내려주신, 사람에게 내려주신 특별한 신비한 은혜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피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심판받지 아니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한 생명으로 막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권한을 얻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가 옮겨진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여러분 제한된 수명을 가지고 있지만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 믿는 순간 우리의 생명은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것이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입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제한된 수명을 무한대의 수명으로 옮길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누구든지 예수 믿고 예수님 따라가면 하나님의 나라에까지 들어가서 영원한 생명으로 여러분들이 승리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